지난 국회 국토교통위원 임시회의에서 심상정 의원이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고속도로 노선 변경과 사업 백지화는 국민을 기만하는 거라며 일침을 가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답변하지 말라고.
심, 심상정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자, 제 순서입니다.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그 장관님, 그 네, 시작하겠습니다. 장관님 저거 뭐 페이스북 장관님 페이스북에 올라왔던 사진인데 고속도로 백지화 선언 덕택에 저렇게 많은 화환을 받으셨는데 흡족하셨습니까?
아, 사실 저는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 페이스북을 실명 페이스북을 아무나 막 하나 보죠?
우리 보좌관이 올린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고속도로 노선 변경에 대한 국민 의혹을 해소시켜야 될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당연히 저에게 있죠.
예, 그 근거를 제공해야 될 사람은 또 누굽니까?
예. 당연히 저죠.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야당이 의혹을 제기했다고 해서 그냥 그 사업을 엎어버리셨어요. 국민이 무슨 죄입니까? 이건 대국민 갑질입니다, 장관.
답변 드릴까요?
양평고속도로 강상면 종점부 변경은 최소 이해충돌에서 최대 권력형 비리까지 이어질 수 있는 사안이에요. 그런데 그동안 국토부 해명이 오락가락했어요. 아직까지도 불투명하단 말이에요. 국민들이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어요. 야당은 국민을 대신해서 질문을 제기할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장관이 이야기하면 고속도로고 야당이 이야기하면 불법 괴담이에요? 그런 오만함이 어디 있습니까, 장관? 장관은 책임 행정으로 풀어야 될 이 고속도로 문제를 완전히 정쟁으로 돌려버린 거예요. 우리 장관님 제가 여러 차례 지적하지만 정치적 퍼포먼스가 너무 세. 반면에 행정 책임자로서의 성실성이 너무 부실하단 말이에요. 오늘도 확인됐지만은. 결국 민생은 안중에도 없고 대통령 일가 보유하고 자기 정치에만 몰두하는 장관 모습에 국민들이 큰 상처를 받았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한 대국민 사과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답변 드릴까요?
답변은 뭐 필요 없습니다. 다 이미 하셨잖아요. 오늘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그건데 간단한 문제거든요. 노선이 변경된 누가 무엇을 근거로 변경했는가를 클리어하게 밝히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게 안 돼서 지금 이런 논란이 되는 거거든요. 어, 여기 그 제가 띄워놨는데 우리 일타 강사 하시면서 전문가들이 최종 노선에 대한 어, 최종 노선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했습니다. 강상면 저, 저기 노선이. 그러니까 장관께서 강상면 대안이 최종, 최종 노선이라고 말씀하신 근거가 도대체 뭐예요?
뭘 근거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그, 예, 그 타당, 그 타당성 조사에 들어가서 지금 열여섯 차례 회의를 했지 않습니까?
간단하게만 말씀해 주세요. 네.
그 다음 지금 전략 영향, 그러니까 환경 영향 평가가 병행해서 들어갑니다. 아,
아니, 그러니까 뭘 근거로 했습니까? 어떤 근거를 가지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전략 환경 영향 평가 들어갈 때 예타안과 최종 노선 두 개를 놓고 주민 설명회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장관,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삼는, 잠깐만요.
그래서 용역 회사가 아, 질문, 질문에 답변 마칠게요.
그러니까 장관이 말로 때워서 될 일이 아니고 최종 노선을 정한, 정할 수 있는, 정하기 위한 정부의 지침에 근거해서 말씀을 하셔야 돼요.
용역 회사가 예, 지금 절,
정부 지침이 뭡니까? 최종 노선을 정할, 정하기 위한 정부 지침이 뭐예요? 그냥 아무나 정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전략, 이 전략 환경 영향 평가 우리 업무 지침에 있고요. 복수의 대안을 가지고 비교하도록 돼 있고요.
예.
그다음 기존에 양평군은 세 개를
여기 지금 자, 자료로 제가 제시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여기 보세요.
예, 예.
기술적, 경제적 타당성을 검토한 후에 최종 노선대를 결정하도록 돼 있어요. 아무나 마음대로 뭐 전문가 몇 명 이야기 듣고 이야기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 지금 그 용역사가 중간 보고할 때 최종 노선을 십일월에, 작년 십일월에 제안을 했는데 그렇다면은 이 비씨 분석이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거 제가 말씀드리는데 최종 비씨 분석이 경제성 분석을 합니다.
그건
그런데 그 전에 최종 노선을 정, 전략적인 영, 환경 영향 평가에 앞서서 최종 노선을 정하기 위한 비씨 분석을 해요. 그걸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걸. 법적 근거에 따라서 국토부의 지침에 따른 근거를 내놓으라는 거예요.
의원님, 예, 제가 짧게 말씀드릴게요.
예? 자, 자, 시간이 없어서 아까 지금 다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볼 때 이런 구체적인 내용을 잘 모르고 계세요.
이게 아, 예, 그럼 말씀하십시오. 예, 듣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 그동안에 무슨 여기 비용 분석은 좀 나와 있어요. 일부가. 근데 가장 중요한 게 편익 분석이거든. 편익 분석은 어디에 찾아봐도 없어요.
교통량 분석이 있습니다.
교통량 분석 가지고 교통 편익을 계산해 내야 되는 거죠.
엄밀한 계산은 최종 단계에서 하도록 돼 있어요.
예? 교통량 분석만 가지고 어느 게 유리하다 이야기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국토부의 지침에 근거한 어떤 그 비씨 분석 자료도 내놓지 않고 그냥 가서 최종 노선이라고 다 이야기하고 다니는 거예요. 예? 그 저는 이 업체가 얼마나 용감하면 이런 지침을 어겨서 용역 분석을 안 했겠나, 아니 저 비씨 분석을 안 했겠나. 비씨 분석을 했다고 봅니다.
잘, 뭐, 잘못 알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비씨 분석을 내놓으세요. 그러니까 아니면은 아니면 장관 얘기를 종합하면 이런 겁니다.
지금 업무 지침과 실무를 모르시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냥 용역 회사가 비씨 분석도 안 하고 정부 지침도 어기고 뇌피셜로 제안을 했는데 국토부가 그냥 막무가내로 따라갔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 국토부 뭐에 필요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백이냐 영이냐 이게 아니고요.
아니면은 어떤 거냐?
삼십, 오십, 칠십 완성도가 높아갑니다.
비시 분석을 했는데, 비시 분석을 했는데 이게 최종 노선을 뒷받침하지 않으니까 국토부가 마사지 중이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이죠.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국민 의혹을 클리어 명쾌하게 해명하지 못하면은 오히려 장관이 김건희 일가 땅 투기 의혹, 특혜 의혹을 기정사실화시킨다는 걸 알아야 돼요. 어?
아니, 심상정 의원님까지 괴담에 가담하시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장관, 그러니까 그따위 소리를 자꾸만 하니까, 어?
이따가 용역회사에다 물어보십시다. 저도 궁금합니다. 지금 정확, 예.
그러니까 용역회사가 아니고 장관이 그렇게 일타 강사씩 하고 이 상임위원회에 와서 답변을 하려면 법적 근거를 가지고 국토부가 제시한 지침에 따라서 말씀을 하셔야 되지, 어느 전문가, 전문가 다 입맛에 있는 전문가들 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시 분석을 전제로 해서 타당성 조사를 제출하게 돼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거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귀를 지금 기울이지 않지 않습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기가 아니고 타당성.
뭐라고 대답하든 무조건 잘못됐다.
그게 아니고요.
아, 그렇게 되면 이게 문답이 가능합니까?
그게 아니고요. 정부 지침에 따른 근거를 제시하셔야 되고, 지금 그
자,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평소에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에이아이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아니면 이 뉴스들이 어떤 정보를 나에게 가져다 주고 그 정보를 활용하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일월부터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에이아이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런 뉴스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이 뉴스가 나에게 어떤 정보를 주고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과 뉴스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에이아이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전 세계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에이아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에이아이 관련 수혜주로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하는지와 어디로 돈이 몰리는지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우리들도 잘 활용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은 이런 이슈가 돈을 벌어주는 정보가 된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통해 정보를 확보하고 이런 뉴스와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에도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에이아이 관련 수혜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제룡전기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는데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초에 문자로 이 제룡전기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와주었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이슈되고 있는 게 이 에이아이 관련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에이아이 반도체 공장을 만들기 위해 필수 부품인 변압기 자체 생산이 가능하며 반도체를 자체 생산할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앞으로 에이아이 수혜 관련으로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이슈되고 있는 게 이 에이아이 관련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공장을 만들기 위해 필수 부품인 변압기 자체 생산이 가능하며 반도체를 자체 생산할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앞으로 에이아이 수혜 관련으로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룡전기처럼 이번에도 에이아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추천해 주시면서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육팔삼사 번호로 편안한 시간대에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육팔삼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어떤 정보로 이어지는지 확인할 수 있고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